한때 도로에 달리는 수입차의 80% 이상이 실버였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실버는 무난한 색으로 약간 올드한 느낌을 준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누가 그랬죠? 유행은 돌고 돈다고. 바로 이 페이스리프트가 된 2024 랭글러 루비콘의 실버는 좀 더 메탈릭을 강조한 실버 지니스라는 색상으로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은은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블랙과 투톤을 이루어 실물 깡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더욱이 휠을 블랙 유광으로 도색하였고 휠 안쪽에 캘리퍼를 레드로 도색하여 블랙과 실버의 묵직한 무채색에 시선을 사로잡는 레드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은은한 푸른빛의 glass tint sunset으로 썬팅을 시공하여 한층 더 세련되고 멋스러운 랭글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프에서만 18년째 근무하고 있는 짚탑훈 이성훈 선임팀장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고급스러운 멋짐을 보여주는 실버 지니스 색상의 블랙 휠 도색으로 더욱더 스타일리시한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실버 출고기입니다. 오늘 이 차량을 출고받을 고객님은 저에게 레니게이드를 샀던 여성 고객님의 남동생으로 전북 부안에서 아버지 양식업을 물려받아 양식 사업을 하는 30대 초반의 멋진 청년으로 전직은 모델 일을 했던 멋진 남성분입니다. 모델이란 직업 특성상 대부분 남들보다 멋에 대한 감각이 뛰어난데요. 이 젊은 고객님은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실버에 휠 도색을 할 예정이라고 하시며 팀장님 유튜브에 휠 도색한 영상들처럼 작업 잘해서 멋진 랭글러를 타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출고 고객님 가족으로 저를 잊지 않고 연락 주셔서 좋은 인연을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렸고, 지프 18년 경력의 노하우로 고객님이 원하는 휠 도색 작업과 서비스 작업 완벽하게 해드려 출고 준비 완료해드렸습니다. 30대 초반이지만 신용관리를 잘하셔서 차량가 전액 72개월 초저리 할부로 승인받아 한 대 남아있던 루비콘 파워탑 실버 배정받아 일주일 만에 출고받게 되셨습니다. 그럼 멋지게 변신한 랭글러의 제원과 가격 그리고 프로모션 먼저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은 앞뒤 휀다가 블랙으로 되어 있고 루프는 차량 색상과 동일한 컬러로 이루어져 있어서 루프까지 블랙인 루비콘 하드탑과는 외관적으로 전면부는 동일하고 측면 디자인은 색상 차이가 납니다. 전면부에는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seven slot 그릴이 블랙 색상으로 길이가 짧아지고 컴팩트하게 바뀌어서 전면부 모습에서 좀 더 단단해 보이면서 도시적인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릴 중앙에는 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고 angel ring이 귀여운 헤드램프, daylight, fog lamp, 뒤쪽에 테일 램프 모두 LED로 적용되어서 야간에 밝은 시인성 확보는 물론이고 라이트를 켰을 때 멋스러운 불빛 볼 수 있습니다. 2024 랭글러 루비콘은 레드후크가 적용된 북면 범퍼가 기본 장착되어 길이를 약 10cm 정도 줄였고 펜더와 범퍼가 분리되어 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측면부는 터프하고 와일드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랭글러 루비콘의 본넷은 가운데가 움푹 솟아오른 powder hood가 적용되어져 있고 좌우에 에어 벤트가 있어서 입체적인 웅장함과 캐주얼한 디자인입니다. 전면 유리는 초고강도 이중 접합 유리인 고릴라 글래스로 변경되어 소음과 방음 그리고 안전을 배려해 주었습니다. 전면 유리 상단에 센서가 있어서 풀 스피드 전방 충돌 방지 장치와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또한 긴 안테나가 삭제되고 전면 유리 상단에 내장형 안테나 적용으로 오프로드 시 안테나 간섭을 방지해줍니다. 랭글러 루비콘에는 high top 펜더 적용으로 오프로드 시 더 많은 휠 트러블을 낼 수 있게 해주고 있으며 35인치 타이어 장착도 가능합니다. 또한 MT 타이어처럼 tread도 멋있고 남성적인 스타일의 AT 타이어가 장착되어 285 75R 17 33인치로 사이즈 up되면서 타이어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여 오프로드 성능은 물론 도심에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해줍니다. 휠을 블랙 유광으로 도색하고 안쪽에 캘리퍼는 포인트 레드로 도색하여 타이어가 더 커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실버와 블랙의 멋진 투톤 조화를 볼 수 있습니다. 랭글러 루비콘의 측면 하단에는 강철 재질의 락 레일이 있어서 오프로드 시 skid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오늘의 출고 고객님은 이 락 레일을 탈거하고 지프 공식 전동 사이드 스텝을 무상 장착하였습니다. 랭글러 공식 전동 사이드 스텝은 이렇게 문을 열면 내려가고 문을 닫으면 올라가는 구조로 발판 역할 외에 mudguard 역할과 옆차의 문콕 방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강철 재질이라 측면 사고 시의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후면부 중앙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중앙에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는 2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라 트렁크 공간 또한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을 위로 높게 수납할 수 있고요. 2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할 때 여유로운 공간 활용 가능합니다. 랭글러 루비콘의 실내는 all black의 도시적이고 단정한 모습이며 블랙 가죽에 레드 스티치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블랙 나파 가죽에 8방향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핸들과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중앙에는 원형 지프 로고, 핸들 좌측에는 차량 정보 체크 및 핸즈프리 버튼, 우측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이 있습니다.
모니터는 옆으로 길게 뻗은 12.3인치의 Uconnect 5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 세대보다 5배 빨라진 성능을 가지고 있고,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여 핸드폰과 미러링할 수 있으며 두 개의 블루투스 장치를 동시에 연결 가능합니다. 또한 티맵이 기본 맵으로 채택되어 내비 활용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또한 전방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를 이용하여 전후방 상황을 아주 선명한 화질로 볼 수 있습니다. 2024 랭글러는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측면 충돌 시 승객의 머리와 상반신을 보호하여 안전성까지 더 확보했습니다. 모니터 밑에는 주행 중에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기능 버튼들이 놓여져 있고요. 도어를 탈거할 수 있는 랭글러는 도어 개폐 버튼이 센터페시아 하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8단 미션이 적용된 기어 노브 왼쪽에는 2륜, 4륜 오토, 4륜 파트타임, 4륜 로우로 변환할 수 있는 작은 봉이 있는데요. 눈길이나 빗길, 때로는 오프로드에서 랭글러만의 강력한 4륜 구동 경험할 수 있습니다. 랭글러 사하라에는 없고 루비콘에만 있는 X-Lock, Sway Bar, 오프로드 플러스 버튼은 극강의 오프로드에서 루비콘만의 험로 탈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루비콘에는 4개의 AUX 버튼이 있는데요. 전자기계통 튜닝 시 on off 버튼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랭글러 2열 시트 모습인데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으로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좀 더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 등받이 recline도 가능합니다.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은 하드탑에 비해 350만원이 더 비싼데 룸미러 위에 이 버튼을 원터치로 누르게 되면 이렇게 2열까지 완전 오픈이 되는데요. 2열 탑승자까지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넓은 개방감과 시원한 오픈 airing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 누나는 레니게이드, 남동생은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을 구입해 주셔서 더블 감사를 드려야 하는 고객님께 해드릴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썬팅은 열 차단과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나고 푸르른 반사 필름인 glass tint sunset으로 시공 도와드렸고요. 펄이 들어있는 밝은 실버 색상을 더욱 reflex하게 광을 유지시켜주고 발수 효과가 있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시공해드렸고요. 도어 컵과 도어 엣지에 생활보호 필름 퀵테이프 작업 완료해드렸습니다. 아이나비 2채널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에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해드렸습니다. 왼발을 편하게 놓으시라고 데드 페달 설치해드렸고요. 네 군데 도어 안쪽에 도장 보호를 위해 도어 entry guard 설치해드렸습니다. 또한 간단한 물건 수납할 수 있는 포켓 주머니와 슬림 방지 패드도 준비해드렸습니다. 후방 하체의 멋진 자세를 위해서 크롬 머플러 팁 장착해드렸습니다. 또한 많은 지프 굿즈들 준비해서 고객님께 기쁨 2배 드리는 출고 세레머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딜러는 많지만 정직하고 친절한, 무엇보다 고객님에게 최고의 혜택을 드리는 딜러를 찾고 계신다면 지프 18년 경력의 짚탑훈 이성훈 팀장에게 문의 한번 해보십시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은 기본이고 고객님에게 딱 맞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견적 안내드릴 것이고요. 타고 있는 중고차도 최고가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또한 자동차 사고나 사후 AS 발생 시에 지프에서 18년 근무한 노하우로 신속하고 상황에 맞는 안내 및 조치를 해드려 차 타시는 동안 최고의 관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진실하고 성실하게, 그리고 고객님에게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으로 고객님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지프의 결론은 짚탑훈입니다. 지금까지 짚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